어, 일단은 테라에스를 실행시켜 주시고 작업방에 신규 버튼을 누르시면 제일 상단에 작업방 이름을 생성, 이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한글, 영문, 숫자 다 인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좌표계 설정. 좌표계 설정에 들어가시면 우리 지아이에스 팔십 베셀 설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구버전은 지금처럼 이제 요 좌표 시스템만 넣게끔 되어 있고, 요즘 나오는 버전들은 지금처럼 지오이드 값이랑 같이 자동으로 입력되게끔 되어 있어요. 요거를 업데이트 하고 싶으신 분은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구버전 같은 경우에는 좌표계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수식 보정 가시면 하단에 파일 지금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지오이드를 넣어 주셔야 돼요. 수정. 음, 지금 이지엠 밖에 없는데 이것도 케이엔지나 최신 지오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따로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선택을 하시고 승인. 음, 이렇게 하면 좌표계 설정이 끝나고요. 나머지 설정은 크게 만지실 게 없고 바로 내누르시면 돼요. 하면 작업이 생성이 되어 있고요. 둘째는 이제 작업 삭제는 만일에 이제 삭제하고 싶은 작업 선택하시고 삭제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열고 싶은 작업방을 선택을 하고 열기 누르시면 그 작업방이 열리고요. 자, 여기까지가 작업방 생성, 이동, 삭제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